요즘 찜통더위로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 지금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대구 등이 33도, 경기도 여주는 35도까지 치솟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강희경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자, 폭염 경보가 발효된 지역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요?
네, 찜통더위가 이어지면서 현재 폭염 경보와 주의보 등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상황인데요. 폭염 경보가 발효된 지역도 전국적으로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현재 여주, 성남, 가평 등 경기 7개 지역과 익산과 완주 등 전북 2개 지역에 폭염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또 전국 대부분 지역에 이틀째 폭염주의보가 발령 중인데요. 폭염경보는 일 최고 기온이 35도 이상, 폭염주의보는 33도 이상인 날이 이틀 이상 지속할 것으로 예상될 때 내려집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대전, 광주, 대구가 33도, 강릉 31도 등으로 어제보다 1도에서 2도가량 높겠습니다. 또 경기 이천시는 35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폭염특보가 내려지면 햇볕이 강한 정오부터 오후 5시 사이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하고 평소보다 물을 자주 섭취해야 합니다. 또 창문이 닫힌 자동차 안에 노약자나 어린이를 홀로 남겨두지 않아야 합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초반까지 폭염과 함께 밤사이 기온이 25도를 웃도는 열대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강희경입니다.